B키를 꾹 눌러 퍽 목록을 여세요. 뭘 올리지? 제가 올릴 수 있는 것은 이거. 수색군 더 많은 탄약. 아니야. 역시 데미지를 올려야 되나? 아, 나중에 친밀도가, 아, 동료마다 친밀도가 있는데 친밀도가 내려가면 유저를 떠나가고. 헉! 친밀도가 중요했군요. 알겠습니다. 의무병? 아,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가장 가까이 있는 퀘스트 목표랑 하는 길이 표시됩니다. 근데 길은 찾을 수 있기는 해요. 지도 보면서. 협상의 달인. 아니야, 이건 필요 없어. 피범벅이요? 피범벅이 왜 좋아요? 아, 추가 피해 때문에. 추가 피해 쌓을까? 그럴까요? 그래요. 아, 소매치기. 소매치기가 25% 더 쉬워집니다. <laughs> 소총수. 이건 찍었어요, 제가. 통찰력. 열쇠공, 열쇠공, 열쇠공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여러분의 말을 들어야 돼요. <laughs> 안 그랬다가 후회를 했기 때문에 말씀해주시는 퍽을 찍도록 하고 일단 단발무기면 소총수. 알겠습니다. 일단은 발렌타인 찾으러 가보죠. 내가 찾아올게. 좀만 기다려. 피범벅 5% 추가 피해. 전 또 피범벅의 중요한 부분은 5% 추가 피해가 아니라 시체가 <laughs> 사방으로 터진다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laughs> 그것이 아니었군요. <laughs> 뜻밖의 발렌타인, 닉 발렌타인을 찾으십시오. 아, 지도에 보여주기가 있네요. 지도에 보여주기. 멀지 않나? 아니, 좀 머네. 가볼게요. 헤이, 흥. 여기서는 마커 좀 줄게요. 헷갈린다. 아이, 정말. 아니요. 마커 제거. 오케이, 됐어요. 여기서는 도둑질도 못하고 흥, 흥이다. 큰 도시라서 좋긴 합니다만.
You watch your step.
Got my eye on you.
Can't believe you eat that food.
무섭네.
Only one thing worth buying in a dugout inn, and that's the bull.
Probably nothing, but some guy came into town, said he picked up a weird distress call.
Man's gotta eat.
멀지도 않은데요?
Real diamonds.
If you're heading outside the wall, I'd want to stock up at Commonwealth Weaponry first.
터지긴 기분은 안 좋아. 아, 그래요? 아니, 저는 사실 그게 중요한 건 줄 알고, 터지는 것이 중요한 퍽인 줄 알고, 굳이 터트릴 필요가 있어? 재밌는 퍽이네? 그러고 그냥 말았죠. 근데 5% 추가 피해가 중요한 퍽이었군요. 알겠습니다. 아, 모기 자세히 보여주지 마. 절레절레. 맨몸으로 가도 될까요? 그 슈퍼아머 안 입어도 되나? 슈퍼아머 코어를 looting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그 이후로. 그러면 쓸모가 없잖아요. 그죠? 나중에 많이 나오나?
Head on inside.
아니, 나 나갈 거야.
Officer?
Got a question? Should talk to Sullivan.
<laughs> 들어가라고 했지만 전 나가는 길이었으므로. 응? 응? 이쪽 맞죠? 맞네요. 가봅시다. 컴뱃 존. 어떻게 나가지? 이쪽인가? 이쪽이구나. 브라더후드에서 돈을 벌고 가야 돼요? 세계 특종 이거요? 이게 브라더후드인가요? 아니, 화력 지원? 너무 많아서. 콜베가 이거 첫 발걸음? 자유의 길? <laughs> 아이고, 아이고, 꺼버렸다. 뭐가 브라더후드인가요? 자, 일단은 진행을 하면서 화력 지원. 아하, 알겠습니다. 그걸 하고 가는 게 낫다. 요거를. 요거는 지도에서 보면 케임브리지 경찰서 갔다 올까요? <laughs> 아, 그래요? 근데 닉을 그러면 잠깐 가서 궁금해가지고 찾고 그 다음에 해볼게요. 그러면은 근데 일단 어떻게 빠져나가지? 일단 빠져나가야 말인데. <laughs> 이쪽으로 가면 되나?
<coughs> 일단 닉을 찾는 게 왠지 제 느낌에는 아주 어렵진 않을 것 같아서 찾고, 아닌가? 찾고 그 다음에 화력 지원하고 그렇게 해볼게요. 아니, 무섭다. 밤 되니까 무섭네요. 나만 있어. 코즈워스. 무서워. 코즈워스 뭐라고 말 좀 해봐. 내가 너무 말 안 시켰나? <laughs> 맨날 따라오기만 했더니 <laughs> 조용하네요. 라디오 수신됨 이러면은 하나씩 저걸 주던데?
Help, or Mayday, or whatever it is one says on a radio.
이거 봐, 해봐. 퀘스트지. Mayday, mayday.
My name is Rex Goodman. I'm being held prisoner on the top of Trinity Tower.
트리니티 타워에. 에?
Help, or Mayday, or whatever it is one says on a radio.
다 듣고 가야겠다. 아, 됐다, 됐다.
My name
오케이. 받았어요, 일단. 어이씨. <laughs> 경비대군요. 쌌다가는 큰일이 나요. 싹둥이가 좋아하네요. 절 비웃고 있어요. 쌌다간 제가 골로 가겠죠? 다행이다. 레이더인 줄 알고 쏠 뻔했어요. <laughs> 근데 이쪽 길이 맞나? 맞네요? 잘 가고 있는데요? 도서관. 깜짝. 아, 코즈워스 도와줘. 잠깐만, 근데 보잉? 와, 너무 빨리 날리는 거 아닙니까? 이동이 좀 이상한데? 아이씨. 아, 미안해. 못 사서 미안해. 왜 안 되지? 안 되네요? 아, 쉣. 젠장. 왜 선택이 안 되죠? 너무 멀어서? 지역이 아니라서? 여러분, 선택이 안 돼요. 이유가 뭐야? 이렇게 된 이상 어떻게 한다? 아! 재장전해, 재장전! 젠장. 이렇게 싸울 일이 아닌데. 자, 재장전을 하라고. 왜 재장전을 안 하지? 재장전 키가 이거 아닌가? 잠깐만요. 재장전. 얘 맞을 텐데?
X 맞잖아. 근데 왜 재장전을 안 하지? 재장전. 아니, 아니, 재장전!
Leave a task unfinished. I'll find you eventually.
재장전을 안 해요. AP 부족? 우측하단 AP가 없어요? 아, 시간 대기 가능하다고요? 총마다 AP가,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AP가 없으면요, 재장전이 안 됩니까? 어째서? 아, 됐다. 아니, 뭐야. 왜 재장전이 안 된 거지? 제가 침착하게 기다리지 않아서입니까? 알 수 없어요.
That's Commonwealth justice for you.
아, 진짜. 많이 달았네. 아니, 이걸 먹지 말고. 어허. 고기나 먹어보죠. 개고기. 됐나? 개고기. 올라가고 있네요. 가죠. 아이씨, 깜짝 놀랐네. <laughs> 아, 버그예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 이런 버그도 있어요? 재장전이 안 되는 버그? 너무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버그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요. 재장전이 안 되는 버그라니 싸울 수가 없잖아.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야생 들깨. 들깨는 좀 환영이에요. 왜냐면 들깨를 죽이면 개고기를 얻기 때문에. 구워 먹으면 괜찮기 때문에. 아이씨, 깜짝이야. 놀래키고 있어. 아, 이런 자잘한 버그. <laughs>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어이씨. 사이코레이더 어딨어? 어딨지? 방금 잡혔었는데 위에 있나요? 어디 있을까요, 이 친구? 헉! 오, 쉣! 어떡해요, 어떡해. 어떡해요, 여러분. 스팀팩, 그렇지. 와, 씨, 깜짝이야. 하나만 더. 그렇지. 아, 아니야. 이걸 킬 일이 아니고. 아이씨. 아, 도망갈게요. 이건 싸울 일이 아니다. <laughs> 싸울 일이 아닌데 내가 수류탄 좀 하나 던져보자.
터트릴 수 있나? 저것도? 터지는 물건이, 아, 터지는군요. 여러분, 저 아직 안 죽었어요. 놀랍죠? 그렇지. 으흠. 아이, 놀라라. 그리고 저 위에 누가 있었죠? 이놈 새끼. 인데 <laughs> 제가 보기엔 저거 못 이겨요, 저는. 해골입니다. 그러니까 얌전히 가죠. 바로 꼬리 내리고 거대 팔이나 먹으면서 지나갑시다. 휴브리스 코믹스. 와우. 오호. 고정밀 파이프. 좋은데? 오! 네, 레벨 높아요. 저는 상대 못해요, 저거. <laughs> 포탑은 터뜨렸습니다만. 네, 저장 한번 해야지. 근데 이 코믹스엔 왜 들어갈 수 있지? <laughs> 괜히 들어왔나? 뒤에서 구울 소리가 막 나서 저도 모르게 들어왔는데 불안한데? <laughs> 낄낄낄. 어이씨. 저장. 그러니까 뭐가 있나? 무서워. 일단 없어요. 아, 아니야. 바로 나가버렸어요. 아, 구울 있는데? 잘못 눌렀어요. 백베이가 뭔지 모르고. 제가 방금 들어온 곳이죠. 아, 굴이 좀 많아요? 괜찮아요. 어떻게든 되겠지? 당보충을 하고 죽지 않게. 긴장되네요. 그리고 결국 저는 탄약을 매우 낭비하고 있어요. 이 총으로 쏴서 그런가? 다른 총 쏴볼까요? 다른 좋은 총? 아, 긴장되네. 벌써 구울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무섭구만. 맞아요. 부트레그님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다 액션인데 나름 구울 혼자. 아, 어차피 <laughs> 그러게요. 어차피 나가야 되는데. 아, 로딩 빨리 되라. 괜히 더 무서워요. 로딩이 기니까. 버그는 아니겠지? 영원히 로딩되는 버그 같은 게 있다든가? 그런 것도 있나요, 혹시?
진짜요? 진짜 있어요? 로딩 긴 버그? 진짜 별의별 버그가 다 있구나. 이 너무 긴데요? 어떻게 확인해야 되지? 제 생각에는 이거 다시. 아, 그래요? 좀 길 때가 있어요? 아, 그래요? 조금만 기다려볼까요? 그래요. 침착하고, 아니, 침착하게. 침착하게 잘 안 되지만 기다려보죠. 네. 아, 이제 무서워. 그래도 구울은 대충 레벨 3? 거의? 3에서 5? 그 정도까지밖에 못 봤거든요, 지금까지는. 아, 왜 걱정돼. 제가 지금 레벨이 7이에요. 근데 레벨이랑 별로 상관없는 것 같아요. 총의 데미지와 그런 스킬을 무얼 찍었느냐잖아요. 그니까 레벨, 아니요, SSD예요. 아, 진짜요? <laughs> 로딩 accelerator 모드도 있어요? 재시작, 그래요. 근데 이거 좀 느낌이 이상하네요. 재시작 해볼게요. 미안하지만 강제 종료. 저장은 다행히 했으니까요. 다시, 다시. 그러니까요. 아, 로딩, 심지어 로딩 모드도 있어요. 로딩을 줄이기 위한 모드? 엄청나다. <laughs> 다시 가보죠. 근데 <laughs> 폴아웃 시리즈 처음 하는 거긴 한데 <laughs> 이런 느낌인지 몰랐어요. <laughs> 되게 새롭네요. 제 이미지는 항상 그 캐릭터, 코믹 캐릭터만 보고 굉장히 화려한 걸 떠올렸는데 깜짝이야. <laughs> 망했어. 아씨. 더 온다. 아, 됐나?
됐나요? <laughs> 아, 무서워. 됐나? <laughs> 진짜 무서워요. 어씨, 또 나오나 또? 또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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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라. 위험! 근데 이게 느껴지는 게요. 이게 약간 보면 항상 코믹스다, 코믹스. 이거 봐야 돼요. 모든 피해를 회피할 확률 1% 증가. 고마워. 오, 이거 뭐야? 고마워. 이게요. 네. 빨간 게, 이게 다 몹이에요. 알겠습니다. 만화책. 아, 진짜. 잠깐만. 대박. 그럼 지금 오고 있는 거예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킨댔죠? 불 켤 수 있는데? 불? 불 어떻게 켜죠? 아, 불 켤 수 있었는데? 아, 불 키 뭐더라? 아, 어떡해. 겁나 많아, 저. 아, 이제 알겠네요. 아, 이게 다 적이구나. 알겠어요. 아이, 비켜봐, 포조스. 나 나가야 돼. 아이, 비켜봐. 응, 비켜봐. 어우, 씨, 진짜 많네. 슬금슬금 파밍하고 가죠. 아, 진짜 깜짝 놀랐네. 갑자기 엄청 달려나와서. 이 전진하면 더 있는 거잖아요. 쉣. 가져가야 되나? 타버린 만화책들. 야, 무겁지도 않은데 들고 갑시다. 아, 너무 많은데? 타버린 만화책이. 볼링핀. 볼링공은 왜 있는 거야? 무겁잖아. 아, 감사합니다. 팁. 오케이, 오케이. 힙보이 키키. 아, 감사해요. 이게 키는 거구나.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어렵지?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씨, 진짜 당황했네. 체스판 재밌겠다. 체스라도 하지, 가져가서. <laughs> 자, 아이씨, 무서워. 이거 가져갈 수 있었는데, 원래? 아, 이 위층으로 올라가면 계속되는 겁니까? 하, 어떡하지? 여러분, 한번 털기 시작했는데 털어야 되나? 아, 깜짝 놀랐네. 화장실에서 왜 이렇게 뛰어나와? 죽은 놈도 있네? 아, 이런 건 놓고 가고요. 아니, 아니, 아니야. 놓고 가고, 달원숭이는 데려가고. 근데 지금 짐 무게가 얼마나 되지?
아, 좀 많이 들었네요. 적당히 털고. 저 원숭이 가져가야 돼. 아, 저 원숭이 보다가, 아, 정말. 얘 눈 반짝여가지고 완전 당황했잖아요. 얘가 소환한 거 아니야? 몬스터들? 아, 말 그대로 쓰레기예요? 이런 거 들고 가면 안 되는 거구나. 알겠습니다. 야구 글러브, 야구공. 아, 코즈워스 어딨어? 어디서 일어난 일이죠? 소리 났는데? 2층에 올라간다, 코즈워스가? 아이씨, 겁나 무서워. 아이씨. 오, 뭐 했어, 너? 아무 소리도 안 났어. 밖에서 왔나? 그래요, 나가요. 무섭다. 그리고 저장 한번 하고 열기. 하, 이번엔 로딩 되네요. 아깐 까만 창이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뜨네. 아, 놀랬어요. 원숭이가 소리로. 이게 진짜였군요. 눈 빨간색 이게. 알겠습니다. 원숭이를 조심해야 되는구나. 아직까지 괜찮긴 한데 여전히 지금 저는 탄약 탕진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신나게 싸버렸다. 어떻게든 되겠죠. 긴장해. 잠깐만요. 근데 여러분, 휴브리스 코믹스에 빠른 이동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요. 잠깐 가서 짐 좀 놓고 올게요. 여기 이동해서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아닌가? 잡동사니 덜고 돌아오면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생추어리로 안 돌아가도 잡동사니 옮겨놓을 수 있나요? 그런 방법은 없나? 코조스한테 그냥 덜어주면 됐나? 로딩을 하지 말고. 아, 진짜요? 아, 원숭이가 7개. <laughs> 끔찍하다. 잡동사니 전부 보관. Good! 그리고 소지품 중에서는 각목 이런 거는 놓고 갑시다. 보관. 3단목 안 쓸 것 같은데? 보관.
내가 쓴 게, 이거 쓰고 있으니까 이런 건 필요 없고요. 필요한가? 화염병 안 써요. 파이프 권총. 고정밀 파이프 권총이 있으니까 일반은 안 쓰겠죠? 기관 권총. 아, 무기 몇 개 파는 것? 아, 팔 수도 있군요. 경량 삶은 고글 달린 이런 거는 안 쓰니까 옮겨놓고. 경량 삶은 이게 좋은 건가? 얘네는 무게가 없으니까 들고 다녀도 되고, 그죠? 탄약도 그냥 들고 다니면 되고, 됐고요. 그 다음에 무기 제작. 아, 매력퍽. 아, 팔려면, 아, 맞아요. 판매하려면.
Just find a nice spot of ground and plant whatever you got.
어디 보자.
Anything fresh will be a great change for us.
이거랑 이거랑 무슨 차이지? 오호, 연사 총몸, 초단축 총열 이런 걸 가지고 있고, 얘는요? 고정밀 총몸. 아하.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서 들고 다닐까요? 아니야, 지금 내가 쓰는 거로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그렇지.
You're tied to this place, kid.
긴 총열.
Your energy.
끔찍한 정확도. 파이프는 쓰지 말아요? 아, 걔한테 알겠습니다. 아, 다 팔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노님 안녕하세요. 기관은 연발. 아, 그래요.
I'm sorry. I wouldn't be very good company right now.
아, 제가 그냥 총알이 많아서 쓰라고 하신 거죠. 탄약이 많아서. 알겠어요. 그러면은 이건 다 쓸모없다. 아하, 그러면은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요. 레이저 머스킷 좀 쓸까요? 10mm 권총. 아, 뭘 발전시켜야지 잘했다고 소문이 나죠. 어쨌든 이 총들은 아니라는 거죠. 옮겨놓을게요. 얘네는 아니라는 거면 이런 거는 좀 옮겨놓고 안 쓰니까.
알겠습니다. 파이프는 그냥 전체적으로 구리다 그거죠? 또 구리고. 근데 제가 지금 총알이 없어서 <laughs> 어쩔 수 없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방어 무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곳이 있을 텐데 거기 어딨지? 지금 이 마을에 보면은 있어요. 이게 아니고 제작 무기 작업대 말고 방어구 작업대가 어디 있거든요? 어디지? 조리대는 나한테도 있고. 어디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조리용 스토브 이것도 어디 있다는 거고. 찾아보죠. 스크랩 파일이 뭔가요? 전투소총이랑 라이플만 나오면 좀 편하게. 알겠습니다. 컴뱃 시리즈? 그래요? 그냥 진행해도 된다고요? 지금은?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은 권총을 쓰다가 나중에 저걸 써라. 알겠어요. 더러워. 청소하고 싶다. 아니, 아니야. 아이고. 분해 좀 할게요. 아, 너무 더러워. 다 치워버릴 거야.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작업대 방어구 좀 올리고 싶거든요. 제가 지금 너무 방어구가 허술해서 이게 다 뭐야? 아우, 더러워. 자, 한 번만 찾아볼게요. 이것도 싹 치우고. 개집이 있네? 어디 있지? 아, 그래요? 파워아머 옆, 서쪽 건물 뒤 파워아머 옆. 알겠습니다. 어우, 세상이 지저분해라.
Hey, June. You hanging in there?
이쪽이요?
Well, I guess
이쪽에 어디 있나? 작업대 같은데요? 저거? 오호. 아니네? <laughs> 아니었어요. 어딨니, 작업대야? 여기가 아닌 것 같고 이 집엔 없나 봅니다.
You worry about you, everything will take care of itself.
이쪽인가? 여기 있을 수도 있죠.
Thanks, sir.
여기 어때? 아닌데? <laughs> 어디 있긴 있을 텐데 이 집인가? 보관함이 있는 게 수상한걸?